오늘 한강진에 다녀왔습니다. 대통령님 자리가 있어가지고 혹시 오시나 했는데 우리 그 집행부에서 아마 믿음으로 대통령께서 오실지도 모른다 해서 자리를 만들어 놨던 것 같고 오시지는 않았습니다. 그 얼음판에서 고생하던 그 겨울을 생각하면서 또 밤에 덜덜덜덜 떨면서 우리가 컵라면 먹고 오뎅 줄 서서 먹고 하면서 대통령을 이렇게 내보내달라고 그렇게 우리가 지키겠다고 대통령 안 된다, 탄핵 안 된다 하고 그렇게 그 애를 쓰고 그랬던 그 자리, 우리의 그 땀과 눈물이 뿌려졌던 그 자리에서 오늘 감격스러운 예배를 드리고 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정말 정말 많이 오셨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또 목사님께서 말씀을 계속 3주째 반복하시면서 특히 부모들은 잘 살아야 된다. 다윗을 봐라. 그리고 솔로몬과 그 솔로몬의 자식들을 봐라. 그렇게 솔로몬까지는 괜찮았다. 다윗 때문에. 그렇지만 자식들은 둘로 나뉘어 가지고 우리 북한과 남한처럼 그렇게 됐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시면서 어쨌든 그 말씀을 들을 때 계속 들으니까 내가 잘 살아야 되겠다. 그런 이제 각오를 하고 왔는데, 근데 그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느낌이 있든지 없든지 감동이 오든지 안 오든지 그것은 변함없는 하나님의 말씀이시고 하나님은 꼭 살아계신 분이시고 그런 아주 그런 마음을 제가 가지게 되면서 너무 오늘 은혜스러웠습니다. 예배 끝나고 이제 저희가 거기서 밥을 이제 우리는 너무 집이 머니까 밥을 먹어야 되잖아요. 아침 뭐 벌써 7시부터 나가가지고 이제 그 시간 뭐 2시에 됐으니까 그러면은 계속 도시락을 싸고 다니면서 먹을 수도 없고 이제 밥을 먹어야 되는데 거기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우리가 이태원으로 갔습니다. 한정거장 지나서 그 이태원에 가서 이제 식사하고. 근데 지금 오늘 요셉은 오질 않았어요. 왜냐하면 한강진에서 예배 드릴 때는 주일학교 애들 그 예배 드릴 수 있는 천막이 없어요, 여기에. 그래서 주일학교가 없어서 아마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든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요셉은 담지를 못했고요. 이제 그 예배 드리고 이태원에 옮겨서 우리가 밥 먹고 그 다음에 차도 마시고 빵도 사고 그렇게 기쁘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주일날 맨날 광화문에서 예배 드리고 밥만 먹고 아무 소리 않고 그냥 오거든요. 근데 오늘은 기분이 너무너무 좋았어요. 우리가 막 웃으면서 이렇게 어두운 거리를 돌아다니면서 이태원이 너무 침침합니다. 어둡고 술집이 많고. 그러면 이제 우리가 밝은 빛의 자녀들이 가면 이곳이 밝아지겠죠. 그래서 막 웃으면서 이제 그곳에서 기쁨으로. 그리고 또 카페 주인이 너무 얼굴이 어두워요. 왜? 어둠의 세력들이 있는 곳이니까 어둡지. 지금 와서 생각하니까 그 카페를 일부러 아는 사람의 자녀라고 해서 찾아갔는데 아주 어둡고 별로 기분이 안 좋은 그런 카페더라고요.
어쨌든 이렇게 술병으로 가득한 그런 건물들이에요. 술병으로 이렇게 장식을 해놨는데 깜짝 놀랐어요. 소주병이에요. 소주병. 그런 곳을 이렇게 골목골목 누비면서도 너무 우리가 기쁘니까 대통령이 일단 나오셨으니까 너무 기뻐서 그렇게 잘 다녀오고 오늘 좀 누렸습니다. 아주 기쁨을 그 시간을 한 이제 2시간 정도를 우리가 기쁨으로 막 누리면서 다니는 지금 모습이에요. 여러분도 오늘 기쁘시고 이렇게 마음 뭐 이렇게 예배 드리시고도 좋으셨죠? 다들 이제 우리가 한강진 예배 드리셨고 또 유튜브로 예배 드리신 분도 있지만 우리는 다 한 마음이고 정말 같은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목사님께서 앞으로 헌재에서 일주일 동안 24시간 우리가 지켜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우리와 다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간을 내서 되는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헌재를 지키고, 그런데 한강진도 아마 지켜야 된답니다. 좌파들이 그쪽을 점령하려고 해서 거기서도 한다고 뒤늦게 지금 들려온 소식인데, 이제 뭐 유튜브를 보시면 신의 한수 보시면 잘 안내를 해주니까 거기에 따라서 가시면 되고요. 하여튼 그동안에 너무 애쓰셨습니다. 우리 모두 모두 너무너무 잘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대통령께서 출소하신 기념으로 한강진에서 예배를 드리고 이렇게 이태원에서 사람이 죽어가는 골목을 또 보고 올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빛의 자녀라서 죽지 않았고 하나님의 과업을 완수하기 위해서 예수 한국 복음 통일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 살아있음을 감사하며 그 일을 위해서 속히 윤석열 대통령이 복귀하시고 우리 목사님께서 합력하여서 이북에 있는 그 2500만 불쌍한 동포들을 구하게 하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사파 세력이 지금 날뛰고 있습니다. 되지 않는 내란 수계 얘기를 하고 있는 그 더러운 입들은 예수 이름으로 저주를 받고 떠나가라. 저 믿습니다.